이십일 대 총선 국회의원 격전지 후보자 사주로 본 당락간명 그 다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에, 부산 사상구가 대접전 지역으로 부상하고 있는데요. 민주당 배재정 후보와 자한당의 장제원 후보 간의 접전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각 후보의 명식으로 보는 당락을 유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민주당의 배재정 의원을 명식을 살펴보겠습니다. 무신년 갑인월 병진일주를 갖고 있네요. 원숭이띠 오십삼 세가 됩니다. 일지의 진토가 선거날에 자수와 삼합을 짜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자진 삼합 수국을 끄집어냈습니다. 그래서 관성국을 얻어냈는데요. 아주 좋습니다. 좋은 날을 선택했습니다. 관성운을 끄집어냈으니까 더 말할 나위 없죠. 일지가 깨끗합니다. 형충파해가 없는 아주 깨끗하고 아름다운 명식입니다. 이제 문제는 여자일 경우에는 이 갑인월지하고 연지 무신일주가 고란살을 낳고 있거든요. 고란살은 이제 과부살이라고 그래서 남자한테는 해당이 안 됩니다. 무가 월간에 떠 있죠. 아, 요게 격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식신격 에, 신약사주가 되겠네요. 어, 사궁을 낳아서 월령을 득하지를 못했습니다. 선거 당일이 경진월이 됩니다. 경진월에 편재와 식신의 운이 오거든요. 식신생재의 기운이 아주 강한 선거월을 맞이하셨고, 날짜도 아주 떨어지게 삼합이 닿는 날로 관성을 끄집어내서 상당히 선거일이 귀한 날이 되겠습니다. 지장간을 살펴보죠. 무계합화에서 무토식신과 계수정관이 지장간에서 합해가지고 무계합화해서 비견을 끄집어냈죠. 아주 신강한 명식입니다. 그리고 공망은 자수 정관과 축토 상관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상관이 공망에 들어가 있는 건 상당히 좋은 현상입니다. 이 자수가 이제 정관이 언제 뛰어나오냐 하면 오월 달에 뛰어나옵니다. 국회에 이제 입성을 하시는 것이 이 공망이 자수가 충발로 튕겨져 나와가지고 번듯한 국회의원을 보고 있는 형국입니다. 그 다음에 자한당의 장제원 의원을 살펴보죠. 정미년 갑진월 정미일주를 갖고 있네요. 장제원 의원은 양띠 쉰네 살입니다. 정화가 진토를 월령을 득했기 때문에 격국이 무토가 되겠습니다. 무토 상관격의 신강사주가 되겠습니다. 무술대운을 맞이했거든요. 천간과 지지가 온통 상관입니다. 그 상관은 관을 치죠. 관을 상관, 견관, 위해, 백단, 그래서 관을 치는 형국이기 때문에 대운에서 안 좋은 운을 맞이했습니다. 일지의 미토가 선거일인 무자일의 자수를 보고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원진살이 발현됩니다. 이 원진살이 나면은 되는 일이 없습니다. 이 갑진월주를 갖고 있는데 이건 백호대살을 갖고 있습니다. 백호대살을 갖고 있다는 것은 부부와의 재앙살이나 아니면은 교통사고로 해서 내가 상해를 입는 형국인데, 이 월지가 요게 상관이면 아들이 되겠습니다. 요거 아들이 백호대살을 낳아서 음주운전으로 해서 그 망신을 당했는데 갑진 월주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백호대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상관은 자식이거든요. 장제원 의원이 상당히 망신을 당했습니다만은 정화가 무자의 무토를 생하고 있습니다. 자한당의 장제원 후보는 월화천반을 낳고 있기 때문에 월화천반이라고 하는 것은 월살, 화개살, 천살, 반안살을 다 갖고 있다고 그러는 얘기입니다. 월화천반을 갖게 되면은 과부지상입니다. 뭐 남자한테는 뭐 월화천반이 뭐 화려한 직업을 뭐 의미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예, 여자한테는 치명적인 과부살을 의미합니다. 근데 사월 달에 정관과 상관운이 옵니다. 또 상관운이 오기 때문에 더욱 힘듭니다. 이 상관은 관을 치고 있기 때문에 보나마나 여기 보면 지장간에 관이 있죠? 편관이 있죠? 예, 그 다음에 이 시지는 아마 뭐가 됐든지 정관이 있을 겁니다. 그 정관을 내려치기 때문에 선거일이 아주 어, 안 좋은 그런 명식을 낳고 있습니다. 공망을 살펴보죠. 공망에는 이제 인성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성이 공망에 들어가 있으면 성격이 과격합니다. 뭐랄까 폭력적이고 뭐 그런 그 형국을 낳는데, 요 정인, 이 편인은 예, 공방에 들어가 있는 게 좋고, 정인이 이제 나와야 반듯한 사람이 되거든요. 이게 언제 나오냐 하면은 요게 신월, 그러니까 금년 팔월 달에 정인이 나오는 형국이 되기 때문에 그때에서는 이제 모든 것이 마무리가 되고 자기 개인 직업을 찾게 되는 그런 형국을 낳고 있습니다. 십오일 날 가장 당선이 유리한 후보는 민주당의 배재정 후보가 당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예, 지금까지 부산 사상구의 당락간명을 살펴보았습니다.